빨리 해!
이거 파티 게임이야.
아, 여러 개 내나 보다.
어.
챙챙 공부시켜주고 있는 거지, 우리가?
챙챙.
<laughs>
이걸 장고를 해.
챙챙 지금 진심이야. 챙챙 너무 이기고 싶어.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
찌끄미 카라.
챙챙.
<laughs>
오늘 시끄러운 사람들이 모였어. 벌써 시끄러워.
난 조용해.
자, 오늘 게임은 자, 무한의 계단 스텝 업.
대박!
자, 무한의 계단 요거는 모바일 게임. 모바일 게임에서 이렇게 차차차차차차차 올라가서 얼마나 많이 올라가나 막 그렇게 하는 거 그런 게임인데 이게 보드 게임으로 나왔다.
이거 본 거 같아, 이거.
와.
자,
재밌겠다. 벌써 재밌겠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룰 영상이 있거든. 룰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룰 영상 여기 보면 돼요, 여기. 네, 여기 보면은 룰 영상 돌려줄 거예요.
여기?
자, 이제 게임 한번 시작해볼게. 이제 1원씩, 1원씩 코인 하나씩 다 가져가고, 자, 카드를 5장씩 나눠줄게.
제발.
한곰 잘 섞은 거 맞아?
공개해볼게.
자, 해보자.
짠, 30, 70이야.
공개.
딱 맞춰야 돼.
자, 가위바위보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안 되면 진다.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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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안 맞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오, 나 1등이야.
나 맨날 꼴등이야.
아, 2등 괜찮아. 좋아.
나 나쁘지 않아.
아니야. 30 되려면
좋아. 처음에는 가볍게 3.
3,
오, 오케이.
3.
7, 띠링. 같은 패시여서 코인을 하나 받아요.
와, 좋겠다.
오예. 뭐야?
9.
9.
카드 한 장 더 낼게.
한 장 더.
11.
11.
11.
다음 차례 건너뛰세요.
숫자.
그러면 숫자가 11이었지.
1.
11, 16,
16.
아, 16. 22.
22.
22. 아, 이거 뭐야.
22.
애매한데?
22인데 챙챙은 7에서 10 사이 내야 돼.
7에서 10을 내야 돼. 8을 내면 된다.
와!
대박.
와.
도와줬어. 어시스트야.
주세요.
내가 안 해도 됐겠지.
뭐야. 나에겐 기회가 없었어.
와.
너무 없었어.
30.
어시스트라다니.
30.
어, 좋겠네.
이제 70을 만들어야 되지? 34. 공격했어.
0에서 3을 내야 된다고?
응. 이거 공격 너무 빨리 하면 안 좋나?
0에서 3을 내야 되네. 자, 그럼 이거 낼게. 35.
아이, 에이.
아,
35.
에이.
괜찮아. 이럴 때 건너뛰는 거.
그래, 아직은 괜찮아. 난
멀었어.
막판에 건너뛰기 할 거야.
70만 먹으면 돼.
45.
오, 45 훅이었어.
45.
50.
50.
50. 한검 60 가자.
53. 짜라란.
오.
띠링.
같은 펫이야.
같은 패.
아, 한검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아, 나 아까워.
56.
56.
잠깐만.
안 돼.
<laughs> 잠깐만.
<laughs> 뭘 내도 안 돼.
56 더하기.
아.
빨리 해!
이거 파티 게임이야.
안 되네.
아, 여러 개 내나 보다.
어.
여러 개 내려고.
아, 그래.
지금 엄청 머리 굴리고 있어, 지금 챙챙이.
나한테 또 기회가 안
<laughs>
아까 지금 56이지?
오는구나.
56. 아, 끝내버리려고?
잠깐만.
여기서?
아, 나 아무것도
여기서
어.
두 개 돼?
끝낸다고?
없어.
짱이다.
잠깐만. 56에서
와.
아, 왜 그거네.
왜 이렇게 장고를 해? 50,
58.
8.
안 되더라고.
58.
59.
59?
차례 진행 바꿀게.
진행 방향 바꿨어.
59?
진행 방향 바뀌었어?
챙챙 위험한데?
아, 안 돼.
아, 왜냐면 지금 코인이 한 곰이 더 많잖아.
아.
59?
그래, 그래.
잠깐만. 나 돌려볼게.
나 좀 줘라, 나 좀.
<laughs> 59.
천천히 해, 천천히.
59.
59면 11이 필요해.
지금 챙챙 공부시켜주고 있는 거지, 우리가?
챙챙.
<laughs>
이걸 장고를 해.
챙챙 지금 진심이야. 챙챙 너무 이기고 싶어.
59?
<laughs>
<laughs>
59라고?
빨리 해!
아니, 혼자 전략 게임 하고 있어, 지금.
장고의 아이콘이야.
<laughs> 장고의 아이콘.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안 된대, 근데.
안 되면 그냥 내. <laughs>
그러면 챙챙 좋은 거 내봐.
59.
그거 나중에 써.
해봐. 할 수 있어.
59.
아, 63.
몇이야? 63.
오!
아.
오!
딱이야?
70!
아.
아!
아.
예예예 예예예
솔직히 내가 도와줬다.
끝났어.
예예예예예예 예예예.
솔직히 내가 도와줬어.
와, 진짜 뭐
그래 그래.
다음에 갚아. <laughs>
둘이서 아주 그냥 어시스트하고 아주 난리가 났어.
챙챙 잘해보자.
맞아. 내가 도와줬어.
자, 손에 든 거는 그대로
공격하면 안 돼?
어?
갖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거야.
오.
얘네들은 다시 섞을 거야.
아.
오케이.
아, 또 섞어.
얘네들은 다시 다 섞을 거고, 손에 있는 건 그대로 가져가고.
가보자구.
짠. 아, 여긴 도둑놈이 있네.
오.
자, 여기 30, 50, 80인데 중간에 도둑이 있어.
오.
자, 도둑은 거기 멈추면 다른 사람 걸 훔쳐갈 수 있다.
그래, 나 훔쳐갈래.
자, 그리고 다음 사람, 마지막 플레이어의 다음 사람인
한 곰.
나 일단 이거 먹고.
나부터 할게.
응?
뭐야, 30부터라고? 그러면 6!
그럼 0부터 시작이지? 6.
6.
6. 나야, 이제? 6.
왜 거꾸로 도는 건가, 계속? 아, 그 유지구나.
9.
9.
9.
Oh yeah.
응?
뭐야?
Yeah.
Oh yeah.
뭐해?
Yeah.
9.
뭐야?
Yeah.
여기서
코인.
Wow.
뭐야?
코인.
9, 10, 11.
11.
11.
<laughs>
11.
코인.
신나가지고 저 숫자 까먹었지.
11.
코인에 눈이 멀었어. 11.
11.
11.
11이라고 해야 돼요?
그러면은
11.
11.
나도.
뭔 나라 말이야? <laughs>
11.
자, 여러분 집중.
뭔데?
19. 코인, 코인,
아.
우와.
코인.
20.
아! <laughs> 그래서 안
와.
나 없다고.
부러워했던 거였어.
20?
20?
사자 없는 사람이 있었어?
나 없는데?
안 돼.
얘 사자야, 얘?
20?
마.
얘 강아지 아니야?
어, 강아지야, 강아지.
금강아지 아니야?
금강아지.
황금강아지 아니야?
나도 사는 줄 알았어.
나도 사는 줄 알았어.
나도 사자인 줄 알았는데.
지금 몇이야?
20.
20.
20.
20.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오.
25.
25?
아, 이렇게 내 쪽으로 안 와, 이게.
챙챙 또 안 되니?
넘어가, 넘어가. 챙챙 넘겨버려, 그냥.
챙챙.
이거 하나 반납.
챙챙.
넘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
챙챙.
참고로 30 찍으면은 이번에 코인 2개 얻어.
나한테 넘겨.
2라운드니까.
와!
우와!
챙챙.
또 장고야?
또 장고네.
챙고네, 챙고.
아니, 돈 뺏기고 싶지 않은데
응.
그냥 뺏기지 말고 낮은 거 내.
그래.
낮은 게 카드 한 장을 더 내래.
챙챙 빨리 나한테 넘겨. 작은 숫자 내.
그러면 카드 순환을 위해서 26,
1? 어, 26.
26.
아, 한 장 더 내네?
34.
34.
34.
아,
그리고
34.
넘겼네. 한 장 더
뺏겨.
또 한 장 더 내네?
아, 잠깐 또 한 장 더 내야 돼.
또 한 장 더 내.
35로 바꿀게.
어, 35.
35.
35. 그거 끝났다.
코인 하나 뺏겨.
드디어 끝났어. 그리고 뺏겨.
카드 채우고.
어. 아, 왜 저기서 끝난 거야?
35.
35야?
나한테 기회가 오나, 이제?
자, 35, 35.
아, 나한텐 기회가 안 올 것 같아. 35니까 38.
응.
38.
38.
음.
아, 진짜.
38.
38.
너무하시네. 그러면 38이면 저 기대하는 눈빛은 뭐지?
음.
초롱초롱. 나 기회 좀 줘.
돼?
불쌍하지도 않아?
나 불쌍하지 않아.
자!
어?
30, 48.
48?
48.
아, 48?
있겠지.
아, 50.
있어? 아, 이게 있었어.
어,
코인 2개.
코인 두 개 드디어
좋겠다.
아.
어, 역전 거의 따라잡혔어, 지금.
받았다. 우와, 드디어 첫 코인이다.
이렇게 바로. 자, 이제 다음은 60이고 80이야. 지금 몇이지?
어,
딱 50이지?
딱 50.
60 되면 뺏어올 수 있어. 한 개 뺏는 거야?
와, 60?
한 개.
오.
60? 나까지 안 오겠네.
챙챙 가자.
뭐야?
어, 나야?
어?
왜 바꿔, 진행자를!
50.
자, 50이잖아? 먹어!
아, 맞네.
먹어. 50을 맞췄잖아.
맞네.
그러네.
진짜?
챙챙 짱이다.
나 몰랐어.
근데 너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너 진행 방향을 바꾸면 어떡해?
맞아?
내게 없어.
<laughs>
<laughs> 그럼 나도.
어, 뭐야?
뭐야?
그럼 또 챙챙.
나야? 아, 또 챙, 뭐, 둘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주거니 받거니.
어, 근데 이거 너무 대박이다.
그러면 아니야.
챙고야, 챙고.
어.
챙챙 별명 내가 만들었어.
아, 딱 60이어야 되지.
챙고.
음.
이건 넘겨도 상관없어.
아, 쟤 넘겨도 돼? 아, 그래? 그럼 넘겨버려야지.
넘기지 마.
진짜? 넘길 수가 있어?
챙챙 가랑 거 뺄게.
아, 내 거 뺏는다고?
아,
59. 그럼 한 번 더
59.
59.
낼게.
어.
그럼 몇이야?
66.
66.
그렇지. 난 이미 계산했어.
16.
66.
72를 만들고 이거 하나 가져갈게.
와.
72. 아, 펫을 했다. 자, 그러면
뭔데?
이거 할게.
뭐야?
짠. 자, 77.
아.
자, 다음 플레이어는 6에서 10 사이에 카드를 내야 돼.
아,
아, 이렇게 쓰는
무조건 내야 되네.
77.
거구나.
알았다. 이제 이 게임 이제 알았다.
아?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6에서 지금 몇이? 88! 그럼 한 개 버려?
한 개 뱉어.
한 개 메타?
아.
어.
지금 78?
78.
자,
그럼 끝난 건데.
끝났어.
끝나고 모두가
대박이야.
아,
동점이야.
우와!
80, 80이 넘은 거지? 아, 80.
너무 사이좋아.
어.
우리 너무 사이가.
어, 잠깐만, 78이라고?
83.
83.
83.
<laughs> 어?
<laughs> 와, 근데 똑같아.
와,
우리 너무
우리 너무 사이좋아.
다 똑같아.
사이좋아.
우리 어려운 모드 한 번 해야 되네.
아, 대박이다.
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떻게 이렇게 이럴 수가 있지?
너무, 너무 똑같아.
자, 제일 코인이 많은 사람이 이기는데, 자, 동점이면 손에 남은 카드를 한 장씩 비교해서 더 높은 숫자의 카드를 가진 사람이 승리.
응. 어. 어. 오, 오케이.
자,
진짜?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나 10!
10.
아.
10.
자, 자, 10, 자, 10. 자, 우리 둘 다 10이었지. 일단 둘 빠지고.
이.
자, 우리 둘이, 자,
안녕.
아.
남은 카드 중에서.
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뭐야!
예!
아.
<laughs> 아니야.
알고 있었지?
<laughs> 와, 내가 이겼다.
아, 이렇게 해서 한검이 승리야?
<laughs>
이럴
아.
괜찮은데?
근데 어려운 모드 궁금해.
이거 마지막.
어려운 분들 궁금해?
아,
그러면 어려움으로 한 번만 더 해볼까?
좋아, 좋아. 한 판만 해보자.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어.
자, 어려움이
이어서, 아, 그래.
좋은 카드 있었어?
진짜지, 어려움이.
<laughs>
여기서 이기는 게 더 기분 좋을걸?
아, 그치?
아, 여기서는 공이 나와.
오, 아, 그 공모드 재밌지?
자, 공은 이제 드리블을 해가지고 10부터 30 사이에 있으면 계속 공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 아, 좋아, 좋아.
근데 30을 떠난 사람이 나와버리면 이제 마지막으로 공 갖고 있는 사람이 2원 받아.
오!
알겠어.
자, 그리고 요건 80에서 90 사이에 멈추면 무조건 1원씩 받아.
음.
오.
오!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아까 아니,
왜 이렇게 잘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왕이야.
이상하네. 나 지금 가위바위보 이겨봤자 뭐가 좋은데.
그니까.
1.
1.
뭐야, <laughs> 시작부터 방향을 바꿨어?
방향하고. <laughs> 그러면 쟁쟁.
누군데, 그래서?
쟁쟁.
시작부터 방향을 바꿨어.
생.
아니지.
챙챙이야. 아, 이거 우리 처음부터 첫 게임이니까.
나야.
어.
2.
2.
2.
2. 와, 천천히 올라가네, 아주 그냥.
<laughs>
축구공
그러면
천천히 올라가.
그러네.
좋다.
나는 9.
9.
이야.
11.
11. 그럼 축구공 가져가고.
아, 이제 축구 드리블을 시작했구나.
드리블 시작!
어.
11?
11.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뭐야.
축구공 너무 귀엽다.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챙챙이 무슨 카드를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어서. 낮은 숫자 있어?
몰라.
<laughs>
몰라.
말 안 해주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내가 그래도 13.
13. 자, 드리블.
13.
이거 밑에 뭐야?
패스.
16.
16.
16.
자, 패스.
16.
내 거야.
오케이. 어차피 내 거 될 거. 지금 줄게.
아, 16.
16.
아,
축구극이 있으니까 약간 눈치 싸움 된다.
어, 더 재밌는데?
자, 16. 과연.
과연? 오!
25.
뭐야?
와우.
우와!
25? 25라고?
아, 오고
그리고
카드 한 장 더 내야 돼.
있나봐.
뭐야?
30.
와!
와.
뭐야?
나의 완벽한 전략.
아, 0을 딱 내버리면 되는데. 아, 참,
영
아무리
그러네.
아껴놔야 되네.
없어라.
에이!
아무리 봐도
1.
자, 뭐야, 31.
없어. 뭐야, 나 건너뛰어?
31.
그래서 건너뛰면서 이제 2원을 받아.
아,
예!
아, 2원을 뺏겨버렸네.
예, 예, 예.
31이 됐어요.
아직 건너뛰는 건 나쁘지 않아.
그래. 챙챙.
아, 이거 참.
37.
37.
37.
42 하면서 펫 받을게.
안
아, 뭐야?
야호. 이거 한 개 받는 거지?
아, 나한테 안 오겠네.
아, 뭐 이렇게 4개나 먹었어?
42.
아, 42라고? 어차피 내가 못 먹는 거.
아, 왜? 나 한 개만 주라.
<laughs>
<laughs>
공격인가 봐.
못 먹는 거 넘기겠어. 40이잖아. 51
아,
51 받고
하면서 같은 펫을 냈다면 코인 받았다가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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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지금 50 몇이야?
지금 50,
1.
51.
51,
51.
51.
70까지 가야 돼. 모르겠어.
<laughs>
<laughs> 이거 내면 58.
아.
그리고 같은 펫 냈기 때문에 코인 하나 받을게.
58.
61.
61.
그리고 코인 하나.
61.
61.
대박이다.
뀨뀨뀨.
봐봐.
설마?
또 받은 거야?
이거 치우자. 자, 이렇게 해보자.
봐봐.
설마.
진짜?
진짜야?
자, 잘 봐봐.
안 볼래.
안 볼래.
70인데 펫도 같아.
어.
뭐야?
와!
예!
80
80. 그럼 코인
80은 뭐야?
하면서 코인 하나.
받고.
아, 코인 바꿀 수 있구나.
아.
저것도 너무 좋다.
그러면 90. 나도 코인 받고.
와, 코인 2명 받고 끝났네.
챙챙 0 없어, 0? 0 내면 돼.
여기 있구나.
하하하하.
<laughs> 아니, 챙챙 있냐고.
90이지.
응.
응.
100 만들어도 되겠네.
그럼
되지.
그러네. 100 만들어도 되지.
만들 수 있어?
100.
와우, 백.
와.
100,
100.
발음 조심해야 돼.
100.
<laughs>
<laughs> 코인 받겠습니다.
자, 이렇게 1라운드 끝.
근데 끝이야?
끝.
나 이거 내고 싶은 거 있는데.
못 내.
안 돼, 안
<laughs>
낼 수 없어.
돼.
아.
끝났어.
0이 있구나. 자, 그러면은 자, 두 번째 공개하고 이거
응?
우와, 이건 뭐야?
섞어서.
번개?
자, 요거는 번개 여기 감전위험 여기 있는 구간에 멈추면
오!
아,
무조건 하나씩 1원씩 뱉어야 된다.
오호호.
아,
음?
우리 이거 배틀 때 으이 하자.
좋아.
뭐야?
0?
0. 다음
나의 차례를 건너뛰었어?
다음 차례 건너뛰어.
와, 나야, 나야, 그러면.
어, 가람.
시작부터 건너뛰고.
와우.
나는 2.
2,
2.
응.
챙챙 1, 0이나 1 내야 돼.
소중한 0.
나네.
어, 뭐야?
2야?
둘이 뭐 하는 거야?
2,
2?
네 0. 왜 여기서 공격을 해?
2.
나중에 해야지.
그런 거야? 내 맘이지.
응, 그래.
<laughs> 낼 게 없어.
음.
이렇게 하면은 5.
5.
응, 공격했어.
5, 뭐야? 0에서 2를 내야 된다고?
0이나 7, 0이나 2.
응.
0에서 2를 내야 된다. 자, 그러면 몇이었지 지금?
5.
5, 6.
5, 6,
6.
6.
아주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
그럼 이거.
응?
공격! 13이면서 8부터 10까지 중에 내야 돼.
와.
와,
공격!
타이밍 좋았다.
야, 진짜.
13,
아.
응.
야. 자, 9를 내고
그럼 몇이 된 거지?
21.
하나, 하나 뱉어.
21을 하나 뱉어.
하나 뱉어.
얘 같은 애 아니네.
응, 안녕.
응. 기분 좋게 보내줘.
그래.
야, 진짜, 야, 진짜 6개나 갖고 있으면 저렇게 이걸 보내버리냐,
21?
원래 게임을 이렇게 모질게 하는 거야.
이렇게 사람을.
못됐어. 못됐어.
21?
응?
25.
5, 25.
25, 35,
어, 코인 받아.
35.
35,
35.
어, 숫자 생각보다 빨리 올라간다.
그러니까. 45.
45.
코인 받아.
어?
여기, 여기.
아, 코인 받는 거구나.
아,
어.
아, 나 생각도
맞네.
45지?
못했네. 어, 그러네.
나 그래서 받았잖아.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어머.
49.
49,
와, 진짜 애매하게 했다.
와. <laughs> 잘했다.
에헤.
49.
그래도, 어, 그래, 여지가 있네.
아니, 너에게 기회를 준 거지.
그러네, 여지가 있어.
챙챙이 착하네.
나 여지 줬어. 너 0하고 1 중에 있으면 먹을 수도 있는 거야.
아니,
할 수 있어, 가람. 9 아니야?
49, 49.
49야, 49야.
49,
나,
49.
49.
쿨하게 넘겨.
그래.
나 뺏겼어, 계속. 여긴 뺏기지도 않아.
49, 49,
<laughs>
49.
58.
58?
나 없어.
58?
쭉 올라갔네.
와.
어, 없어, 없어.
한곰.
58?
감정.
한곰 2 있어?
60!
아,
와, 이가
예!
와우.
있었어.
와우, 와우.
와,
이야.
70부터 감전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근데 이거 내야겠다, 그냥.
음.
자, 이거 그냥 내고.
너무해.
그러면 66.
66.
66.
66. 66. 내가 감전 없애버릴게.
그렇게 된다고?
진짜?
뭐라고?
해봐.
거길 건너뛸 수 있어?
66이지?
어.
공격 안 할 거야, 가람?
공격.
나 공격하지 마, 불쌍하잖아.
오케이, 66에서 75.
75가 되는데 한 장을 더 낼 수
아,
한 장을 더 내서 여기까지 왔으면 건너뛰어야지.
있어.
<laughs>
건너뛰어야지.
진짜?
81로 만들어줘.
81.
81?
81. 아, 이미 냈으면 낙선 불입이야.
그래.
81. 와.
가람이 있나 보네.
9 있어?
아, 나 9 있어.
9가 있어?
와!
와. 그래서
와,
야.
5개 끝났다.
좋겠다.
와, 다행이다. 와, 한 고미 안 먹어서 다행이다.
우와!
에잇.
<laughs> 이겼다!
우와, 벌칙 아니다!
와!
꿀찌다.
<laughs> 재밌다.
이거 재밌다.
근데 은근 스릴 있는데?
이거 카드 게임인
막 이러면서.
아, 이거 근데 감정 보여줘야 되는데.
너무 재밌네?
으아!
아, 그러게.
해야 되는데.
그걸
왜 안 했어?
그러니까.
뺏기고 싶지 않아. 뺏기면 나 두 개 돼. 하고 싶었는데.
시청자들한테 한 번만 보여줘.
에이, 세 개로 지나 두 개로 지나.
한번 해봐. 감전당할 때 어떻게 하려 그랬어?
그래, 안 보여주길 잘했다.
자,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짜잔, 무한의 계단.
무한의 계단.
어.
계단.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왜 하는 거야?
귀엽잖아.
어, 귀여워. 계단.
계단.
자, 그래서 자, 오늘 잠깐 할 말을 잃었어.
할 말을 잃었어.
자, 우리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게임 가지고 돌아올게요. 여러분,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
안녕.